안녕하세요. 영터미의 전현영입니다. 오늘은 애터미 립 리퀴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핑크베리 컬러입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라 쿨톤인 분들이 베이스로 바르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레이디 레드 컬러입니다. 워터 틴트는 손에 적당량 덜어내고 바르는 것이 얇고 예쁘게 발립니다. 쿨톤이신 분들은 핑크베리를 베이스로 레이디 레드를 포인트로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착색 컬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승전 핑크가 아닌 발랐던 색 그대로 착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웜톤에게 잘 어울리는 Sweet Tangerine 컬러입니다. 바르기 전 적당량을 덜어내줍니다. 쿨톤인 저도 이질감 없이 무난하게 바를 수 있는 컬러입니다. 이번에도 포인트로 레이디 레드 컬러를 올려보겠습니다. 역시 적당량을 덜어낸 후 안쪽부터 소량만 포인트로 발라줍니다. Sweet Tangerine과 레이디 레드의 착색 컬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핑크 착색이 걱정되셨던 분들도 애터미 립 리퀴드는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애터미 립 리퀴드였습니다.